소하! 안녕하세요 여러분, 소다은입니다. 오늘은 제가 돈타워에 등장했습니다. 오늘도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시작 전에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. 야! 벌써부터 떨어진 소다은, 오늘의 앞날은 어떨지. 일단 이건 천 원인 것 같아요. 하니까 생각난 건데 여러분들은 일주일에 용돈 얼마씩 받으세요? 저는 용돈을 안 받긴 하는데 필요할 때마다. 근데 오랜만에 타워 영상인 것 같지 않나요? 오랜만에 찾아온 타워 영상인 것만큼 많은 인기가 있었으면 좋겠네요. 아, 그리고 일 점 육육만 명 감사합니다. 제가 한동안 영상을 안 올린 거에 비해서 구독자가 많이 느는 것 같아요. 이게 다 소다님들 덕분이니까요. 하다는 말 꼭 전하고 싶습니다. 제가 친추 이벤트를 뽑아야 되는데 어, 언제 뽑을까요? 이만 명 돼서 반모 이벤트도 할 건데 반모 이벤트랑 같이 친추 이벤트도 할까요? 그 이만 명이 되려면은 한 일 년은 기다려야 될 것 같긴 한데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구독을 해주시면은 반모를 하실 수 있답니다. <laughs> 자, 이제 구걸은 여기서 끝내고 타워에 집중해보도록 할게요. 이 타워 너무 색깔이 예쁜 것 같아요. 뭐지? 투명?